제가 향수를 한 40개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 그 전체 향수를 다 시향해보는 그런 컨텐츠도 만들 예정인데요. 이 5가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또 실제로 제 주변에서 어떤 향수 쓰냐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던 그런 제품들로 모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도 되게 천차만별이고요. 기본적으로 조금 흔한 향들보다는 niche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좀 플로럴한 그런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제품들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봄에 잘 어울리는 향수들로 제가 선별해서 가지고 왔고요. 가장 최근에 샀던 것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세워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가장 첫 번째로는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이 뚜껑을 보시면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예쁜 로고죠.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저는 100ml로 구매를 했고요. 16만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누메로 엉드 샤넬로 루주라고 합니다. 정말 긴 이름이네요. <laughs> 그래서 이 보틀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인데 제가 이 향을 딱 맡았을 때 떠올랐던 이미지가 소녀시대 윤아 씨예요. 청순한 이미지, 깨끗한 이미지 떠오르게끔 하는 향이고요. 평소에 좀 향수 뿌리는 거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되게 가볍게 뿌릴 수 있는 그런 향인 것 같고 되게 좋은 샴푸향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약간 폐쇄적인 공간을 간다든지 아니면 좀 어른들을 만나뵐 자리가 있어서 향수를 짙게 뿌릴 수는 없다라는 그런 자리가 있을 때 그냥 예의상 뿌리기 굉장히 좋은 향수입니다. 그리고 이 향수 같은 경우에 저는 자기 전에 이렇게 샤워를 하고 코롱같이 뿌리거든요. 그러면 되게 기분 좋게 잠에 들 수 있는 그런 향이에요. 단독으로 뿌리기보다는 이거를 약간 레이어링해서 뿌리는 것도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거든요. 이게 잔향이 아주 오래가는 느낌은 사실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로 그냥 기본적인 베이스 향만 잡아주고 그 위에 쓰는 향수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기본템으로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뭐 지인 선물을 하는데 10만 원에서 20만 원대 사이에 향수를 하고 싶다 하시면 이게 정말 최근에 나온 향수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이 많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 향수를 저는 좀 추천합니다. 네, 두 번째 향수는 바로 이 향수인데요. 루이비통에서 나온 가장 최근의 향수고요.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바텅이라고 합니다. 저는 100ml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40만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매장에서 좀 설명을 들었을 때는 이 향수의 그 모델이 엠마 스톤이거든요. 그 분의 약혼식에서 뿌려졌던 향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제가 그걸 사실 확인을 해보려고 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그런 내용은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매장에서 직원분께 들은 바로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뭔가 딱 그 얘기를 듣고 이 향을 맡으니까 되게 그 약혼식이 로맨틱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좀 더 구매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이 향 같은 경우에는 일랑일랑이랑 야스민 이런 계열의 플로럴 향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배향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되게 이렇게 맡아보면 좀 시원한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뭔가 유럽이 딱 떠오르는 그런 향입니다. 아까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건 되게 청순한 이미지라면 레더 자켓 같은 거 입은 분들이 뿌리고 다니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깔끔한 향이에요. 그래서 약간 비즈니스 캐주얼 많이 입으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좀 격식 있는 옷차림을 해야 되는 자리가 있을 때 이거를 뿌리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코트라든지 자켓을 입을 때 이 향을 뿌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봄 이제 꽃 필 때 뿌리면 정말 좋은 향인 것 같고, 이거를 뿌릴 때마다 정말 만나는 사람마다 향 너무 좋다, 근데 처음 맡아보는 향인데 이렇게 예리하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뭔가 익숙하면서도 이거 향 어디 거지? 하는 그런 향수 중 하나입니다. 아마 아직까지 아주 많이 대중적으로 사용하지는 않는 향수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런 향이 되게 또 내 시그니처 향이 되면 기분이 좋잖아요. 가격대가 있기는 하지만 좀 나만을 위한 선물을 하기에 되게 좋은 향수인 것 같아요. 이게 통도 있거든요. 루이비통 통? 그거는 제가 안 들고 와가지고 없는데 가죽 케이스 이런 것도 따로 팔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홈페이지를 보다가 알게 된 건데 이게 매장마다 그 향수 fountain이 구비되어 있는 곳이 있대요. 그런 곳에서는 이제 리필도 가능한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배우 중에는 저는 한소희 씨가 딱 떠오르는 향이었어요. 되게 시크하면서 되게 세련되면서 약간 섹시한 이미지도 있는 그런 느낌의 향수이고요. 어떤 느낌인지 아실까요? <laughs> 그래서 입생로랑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네, 그 다음은 바로 바이레도의 라튤립이라는 제품인데요. 제가 구매한 거는 100ml짜리이고 튤립 향입니다. 그래서 이게 딱 맡으면 뭔가 영국의 이제 딱 플라워 마켓 그런 데 가면 날 것 같은 그런 향이 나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제가 구매를 하게 된 경위가 제가 런던에 한 한 달 정도 지냈던 적이 있어요. 몇 년 전에. 그때 이제 편집샵을 돌아다니면서 향수를 이렇게 좀 시향을 해봤어요. 근데 저는 향수를 구매할 때 절대 즉흥적으로 바로 구매하지 않고 잔향까지 다 이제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는 편이라서 이제 이거를 시향을 하고 조금 돌아다닌 다음에 사야지 하고 돌아다녔는데 그때 영국 여성분들 세 분이서 저한테 혹시 어떤 향수 쓰냐 이런 식으로 정말 길거리에서 물어보셨거든요. 그래서 그때 확신을 했습니다. 아, 이거는 내 향이다. <laughs> 이게 왜냐하면 똑같은 향이어도 어떤 사람이 뿌리느냐에 따라 되게 좋게 느껴질 수가 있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좀 본인의 체취랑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계기로 이제 이 향에 관심을 갖게 됐고요. 저는 100ml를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좀 찾아보니까 50ml에 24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향수 24만 원짜리 사기가 좀 부담스럽다 할 수 있잖아요. 이게 나한테 잘 맞을지도 모르는데 그럴 때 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바이레도 같은 경우에는 핸드크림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핸드크림을 먼저 사용을 해보시고 아, 그 향이 좀 나한테 맞다 하면 이렇게 향수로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딱 맡자마자 떠오른 연예인이 한 명 있어요. 제가 레드벨벳의 조이 씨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딱 정말 너무 찰떡인 향입니다. 정말 되게 기분 좋아지는 향이고요. 되게 밝은 느낌의 에너지를 주는 그런 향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향은 바로 졸러브스라는 브랜드입니다. 저는 이거를 런던에서 구매를 했고요. 졸러브스 같은 경우에는 조말론 여사가 세컨 브랜드로 낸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점이 찍혀 있는 게 그분이 이제 승인을 했다라는 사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여행을 가면 향수를 가지고 가지 않아요. 그래서 그 공간에 가서 그 도시에서 나온 그런 브랜드의 향수를 구매를 하고요. 그거를 여행 내내 뿌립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이 향만 맡아도 그때 여행했던 그 기억이 그대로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행을 갈 때마다 향수를 최소 한 개씩 사기 때문에 제가 영국 여행 런던에서 지내면서 이제 한 달 동안 함께 했던 그런 향수입니다.
네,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신세계에서 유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고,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노트랑 미들 노트에 다 로즈가 들어가 있어요. 로즈 워터도 들어가 있고 또 Bulgarian rose 이런 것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채로운 로즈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뿌렸을 때 좀 압도적으로 남자분들이 어떤 향을 뿌렸냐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셨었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정장을 많이 입으시는 분들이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블라우스 같은 옷들 많이 입으시는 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고 되게 고급스러운 장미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좀 장미 향을 좋아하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이 향을 뿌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 연예인 중에서는 고윤정 배우님 있잖아요. 그분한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세련된 느낌의 그런 마스크를 가지신 분들 혹은 그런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뿌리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향수는 바로 에르메스 향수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Eau de Rhubarbe Écarlate라고 하고요. Top note에 rhubarb라는 풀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화이트 머스크가 베이스 노트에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고, 제가 사실 화이트 머스크 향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 향은 그런 화이트 머스크만의 약간 텁텁한 파우더리한 그런 향 있잖아요. 그런 게 일절 나지 않고 되게 상큼한 그런 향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향수를 자기 전에 굉장히 많이 뿌려요. 그래서 저처럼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향수를 이제 자기 전에 뿌려보지 않으신 분들은 정말 꼭 뿌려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이게 수면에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약간 은은한 향을 뿌리고 잠을 자면 되게 기분 좋은 상태로 잠에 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00ml이고 저는 조금 예전에 구매를 해서 얼마에 샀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홈페이지 찾아보니까 15만 9천 원이라고 합니다, 현재. 저는 이 향수를 만약에 다 쓰게 되면 또 재구매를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정말 강추하는 향수예요. 이 향을 딱 맡았을 때 약간 배우 한지민 씨가 떠오르는 그런 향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향은 정말 정말 강추드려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소개하는 것도 있거든요. 가격대도 제가 소개드린 지금 다른 제품들은 사실 조금 다 가격대가 있는데 첫 번째와 마지막 거는 이제 10만 원대다 보니까 부담 없이 구매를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금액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5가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가 향수가 정말 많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로 한번 또 콘텐츠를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어떤 주제로 원하시는지 이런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를 해서 한번 콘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추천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